금곡역은 양산으로 넘어가기 전 부산 시내에 있는 마지막 역이자 이 호선 지상 구간의 경계역입니다. 이 역은 총 여섯 개의 출구가 있는데 자세히 보면 부산 지하철에서 사용하는 역 번호와 조금 다른 모습이 있습니다. 통상적인 출구와 비교했을 때 오 번 출구와 육 번 출구는 서로 번호가 바뀐 것처럼 느껴집니다. 그래서인지 현재는 일, 삼 번 출구와 이, 사 번 출구를 서로 바꿔놓았습니다. 일, 사 번 출구는 대합실을 벗어나야 마주할 수 있다는 점도 독특합니다. 또 육 번 출구는 호포역 방면 승강장을 반드시 거쳐야 갈 수 있습니다. 반대로 말하면 호포역 방면 승강장에서는 다음과 같이 승강장에서 바로 개찰구가 이어져 있어 아주 편리하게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개찰구와 나란히 이어진 육 번 출구는 지상 통로로 이어집니다. 여기서부터는 반대편 승강장에 대한 안내도 보입니다. 육 번 출구가 이렇게 호포역 방면 승강장과 맞닿아 있는 이유는 바로 아래 지나는 도로를 그대로 건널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. 즉, 출구이자 육교 역할까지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반대편 승강장으로 가는 길은 호포역 방면 열차가 접하는 승강장면을 통로로 삼아 연결됩니다. 만약 이 호선이 여섯 량 편성이 아니라 여덟 량이나 열 량 편성이었다면 육 번 출구는 반대편으로 넘어갈 수 없어 반쪽짜리 출구가 될 뻔했습니다. 육 번 출구에서 아래로 내려오면 금곡역의 대합실이 등장합니다. 지상역이라 출구가 특이한 형태로 만들어졌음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. 통로 끝은 스크린도어 대신 낮은 펜스가 설치되어 있어 구조물에 방해받지 않고 지하철을 볼 수 있는 숨은 공간입니다. 만약 호포 방면으로 가는 승객이라면 승강장에서 이 호선 열차를 이렇게 온전한 모습으로 보기 어렵습니다. 한편 동원역 방면 승강장의 같은 위치에서는 금곡역 양끝단 중 가장 열차를 잘 볼 수 있는 공간이 펼쳐집니다. 진행 방향의 맨 앞쪽부터 열차가 정차하는 관계로 상하행의 승차 위치가 달라진 영향 때문입니다. 호포역 방면으로는 지상 구간이 이어져 멀리서부터 열차가 잘 보입니다.
금곡역 일, 사 번 출구는 지하 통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대합실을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삼 번 출구를 경유해야 합니다. 이곳은 흔히 볼 수 있는 지하철역 안내조차 없습니다. 즉, 금곡역이 개통하기 전에도 도로로 단절된 양쪽 지역을 잇기 위해 있었던 것처럼 보이는 공간입니다. 왜냐하면 여기를 지나는 동안 지하철 대합실 또는 연결 통로라는 느낌을 거의 못 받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에스컬레이터 대신 계단으로만 연결해 놓은 것 같습니다. 정작 대합실과 바로 연결된 공간에는 출구 번호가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곳 출구에서는 이 호선 열차가 금곡역에 진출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차량 소리로 지하철 구동음은 비교적 잘 들리지 않습니다. 금곡역 오 번 출구는 다른 출구들과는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개찰구를 거치냐에 따라 이동 동선의 차이가 큽니다. 역 구조만 보면 승강장 양쪽 끝으로 두 곳의 출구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. 그러나 일, 사 번 출구 쪽으로는 지하 통로가 있는 반면 오 번 출구는 반대편으로 연결된 통로가 없어 바로 출구 번호를 부여받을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. 오 번 출구는 버스 정류장이 없었다면 만들어지지 않았을 것 같은 공간이 펼쳐집니다.